자, 오늘은 갓김치 한번 해볼게요. 요 뿌리만 잘라주시고 떡잎 있으면 노른 거 떼주시면 돼요. 저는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준비했어요. 요 한 단 손질하니까 일 점 팔 킬로그램 나가요. 싱싱하게 좋습니다. 소금 이백 밀리리터 한 컵. 이 줄기가 좀 굵기 때문에 사이에 이렇게 조금 넣어줄게요. 이 돌산갓이에요. 돌산갓. 돌산갓 김치. 이거만 코로 이러는 게 얼마나 맛있는지. 자, 나머지 소금은 물 팔백 밀리리터.
우와!
<laughs> 자, 녹여주세요. 자, 줄기에는 붓지 말고 잎에만 녹인 물로 이렇게 붓게요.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졸여야 돼요.
아, 오래 절이네 이거는.
어, 그래야지 줄기까지 다 절더라고요. 배 백팔십육 그램, 반 개, 양파 이백육십 그램, 청양고추, 풋고추 네 개 넣을게요. 이거 참 맛있다. 요거는 북어하고 멸치하고 양파, 대파 넣고 다시물 끓인 겁니다. 백 밀리리터만 넣을게요. 백 밀리리터만. 밑에 좀 잡아. 새우젓 세 스푼. 됐습니다. 잘 갈리네. 역시 좀 돈이 비싼 게 잘 갈린다.
돈이 좋은 게라. <laughs>
다시물입니다.
삼백 밀리리터만 넣어.
어, 삼백 밀리리터. 찹쌀가루 두 스푼, 세 스푼.
가운데까지 이렇게 다 끓으면 꺼주세요. 식, 식혀서 보야지. 한 삼십 분 돼서 한 번씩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요 아래로 이렇게. 쪽파. 쪽파도 줄기 뿌리, 뿌리 쪽만 이렇게 담가 놓으세요. 한 줄 이백 그램. 자, 마늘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, 생강 한 티스푼. 생강 너무 많이 들어가면 씁니다. 멸치액젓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. 멸치진젓 이거 좀 많이 넣어야 돼. 이게 맛있더라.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, 다섯 스푼, 여섯 스푼. 자, 잠깐 냄새 나는 거 싫으신 분은 멸치액젓만 넣으면 돼요. 이제 고춧가루 두 컵, 사백 밀리리터. 매실에 세 스푼 넣을게요. 두 스푼, 세 스푼. 아니 좀 잡아줘, 무겁다. 물엿 한 스푼, 두 스푼, <laughs> 세 스푼. 야야. 자, 멸치가루 한 스푼만 넣을게요. 박수, 박수, 박수저로. 자, 소금 천일염 갈은 거예요. 한 티스푼. 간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어야지. 너무 싱거우면 맛이 없어. 그리고 세 시간 절였어요. 딱 한 번만 헹궈 주세요. 물 부어서. 물기 한 시간 뺐다 이거 내가 미리 해놨어. 자, 쪽파도. 자, 쪽파도 같이 조금씩 넣어서 한 번 먹을 만큼 이렇게 감아 놓으면 돼요. 감아서 이렇게 덜어낼 때 이렇게 하나씩 덜어내면 돼.
음.
이렇게 해가지고 자, 잘라서 맛이나 한번 보자.
근데 안 익었는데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그래도 어떤 거 한번 먹어보자고. 자, 먹어봐.
약간 열무 같다.
응. 괜찮은데? 아니거든? 그렇게 탁 쏘진 않아. 익어야지 오히려 이게 탁 쏜다.
하나도 안 쏘는데?
응, 익어야 돼. 익어야지 갓에 저기 맛이 나서 맛있다.
음.
이거 싫으신 분은 그냥 먹어도 되겠어요.
그러게.
음. 그 익어야지 이제 갓의 특유의 그 톡 쏜, 음, 탁 쏘는 맛이 나와.
향이.
자, 요래 가지고 하루, 하루만 바깥에 놔뒀다가 자기가 먹어보고 내 입에 아, 요 정도 맛 되겠다 싶으면 넣으면 돼요. 사람마다 다 식성이 틀리니까. 음.
엄마.
음.
어, 눈썹이 유독 진하네.
<laughs> 자, 이렇게 맛있게 해 드세요.
엄마.
응?
엄마 눈보다 눈썹 굵기가 더 큰 것 같은데. <laughs>